안녕하세요. 여성 에프셀 정혜영 집사입니다. 삼 년 전 동생을 통해 건강한 하나교회를 만났습니다. 열린 모임을 통한 첫 만남은 기쁨, 행복, 어떤 단어를 사용해야 할까요? 매번 무지무지 살렸습니다. 하나님의 큰 사랑을 깨닫고 나니 생각할수록 벅찼습니다. 행복했습니다. 하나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기 전 저는 모든 사람들의 종교를 존중해줘야 하며 어떠한 신을 믿든지 구원이 있다고 믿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면 교회를 다니면서도 점을 보고 미신을 의지했습니다. 그런 저에게 구원의 확신은 있을 수 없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는 특권이 있다는 사실조차도 몰랐습니다. 겉은 조용하고 평안해 보이지만 물속에 담긴 발을 쉴 새 없이 움직이고 있는 백조처럼 내 힘으로 살아가고 발버둥 치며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몇 년 전에는 갑작스런 유방암 진단과 수술 과정, 그리고 힘든 항암을 겪으며 아파하며 어느 하나 마음 둘 곳이 없어 살았습니다. 어려서부터 워낙 내성적인 저는 문제 앞에 해결할 능력도 그렇다고 도망가지도 못하고 해결책은 나 아닌 다른 사람에 대한 철저한 무관심과 고립이 제가 살아내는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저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하나교회를 통해 손 내밀어 주셨습니다. 예배를 통해 특히 찬양을 드릴 때면 하염없는 눈물을 흘릴 때가 많았고 마음에 진정한 평안을 주셨습니다. 하나교회와 셀 가족들은 오아시스처럼 저의 삶에 점점 생기가 돌게 했습니다. 소리를 내어 웃어본 적이 언제인지 사람들은 희노애락이 저에게는 없다며 농담인 듯 진담인 듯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던 제가 교회만 오면 예배 드리다 보면 기도하다 보면 성도들과 도란도란 둘러 모여 이야기 나눌 때면 입가에 미소가 웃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무엇보다 한 영혼이 전도되고 그 영혼이 체계적인 양육과 훈련을 통해 변화와 성장을 눈으로 보고 들으며 저 또한 영적 성장을 갈망하게 되었습니다. 새가족 학교 과정을 통해 신앙의 인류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고자 하는 영적 성장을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제자대학을 통해 주님이 나를 주님의 제자로 부르셨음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한 주 한 주 강의가 이어질 때마다 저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비전이 더 분명해지고 영적 공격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때론 빠른 성장을 원해 나는 왜 저렇게 안 되지 하며 힘들어라 했을 때도 있었습니다.
직장의 인증평가로 인해 훈련을 뒤로 미룰까라는 생각과 전도를 할 때면 거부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중도에 포기할 생각도 들었습니다. 때마다 내내 묵묵하게 지지해준 남편과 한결같이 기도와 섬김으로 같이 해준 셀 가족과 동기들 덕분에 끝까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뒤돌아보니 하나님은 나를 위해 언제나 쉬지 않고 일하고 계셨습니다. 이젠 철저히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을 의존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주님의 지상명령의 말씀에 순종하는 주님, 순종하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제자가 되겠습니다. 더 나아가 나의 남은 삶 담임 목사님과 같은 곳을 바라보고 같은 비전, 같은 마음으로 끝까지 나아가는 충성스러운 재생산 사역자로 쓰임받을 것을 기대합니다. 모든 부분에 본이 되어주신 셀리더와 함께 달려온 동기들, 지금까지 영적으로 지도해 주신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